안녕하십니까, 폭스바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폭스바겐입니다.
부릉부릉.
부릉부릉. 오늘이 저희 사랑스러운 아내 생일입니다. 우리 연호가 곤충을 엄청 좋아하잖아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특히 좋아하는 게 장수풍뎅이를 너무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승우가 아, 연호 그러면 장수풍뎅이를 하나 사주자 이러는 거예요. 어, 좋다 하는데 우리 와이프랑 생일이 맞물리는 거야.
음.
생일상에 차리는데 우리 와이프가 기대를 많이 하겠죠? 근데 알고 봤더니 짜자잔, 장수풍뎅이가 오늘 우리 처음으로 온 날 팔월 팔일 우리 와이프 생일을 챙겨주는 게 아니라 이 장수풍뎅이 생일이라면 우리 마누라 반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부릉부릉.
아, 힘들다. 아, 아, 너무 일찍 일어났어. 아. 아. 여보, 밥 안 먹어? 나 런닝 좀 갔다 올까? 지금?
오늘, 오늘 뭐 할 거야, 우리 언어?
뭔, 뭔, 오늘 뭐 이제 밥 먹고 저기 가야지.
오늘 뭐 할 거야? 어디?
승우 만나야지. 오늘 몇 시 들어올지도 모르겠네. 왜?
아니, 뭐 좀 뭐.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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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안 먹어 밥?
밖에 나가자고? 응, 엄마도 나가고 싶어, 연우야. 오늘 몇 시에 끝나는 거야?
모르지, 그거는. 왜? 왜? 어?
아니야. 오늘 뭐 진짜 아무것도 안 할 거야, 우리?
어? 아이고. 아, 오늘 너무 피곤할 것 같은데.
근데 무슨 뛰고 온다 그래, 피곤할 것 같아.
아, 또 다르지, 그럼. 아, 연우랑 놀고 싶은데? 어? 근데 아빠 일하러 가야 돼, 오늘. 어쩔 수 없어, 미안해. 에? 왜 이렇게 표정이 안 좋아? 어? 표정이 왜 이렇게 안 좋아? 나 애플워치 어디 갔어, 애플워치?
나도.
왜 내 거 애플워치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던 데 있잖아.
어디 있더라?
야, 너.
아, 잠깐만. 여기 있나?
그냥 여기 있잖아.
아, 여기 있네. 어, 밑에 떨어진 돈. 아, 찾아? 이따 갖다 찾아. 아.
뚜껑 닫아야지.
이따가.
뚜껑 닫고 뚜껑 열고.
어? 아씨.
뚜껑을 닫고 열고 이렇게 해야지, 연우야.
연우야.
에이, 에이. 아, 뭐 먹을 거야, 오빠?
아, 아 몰라. 지금 뭐 아까 밥 챙긴 것도 없구만.
안 그러면 저거 뭐냐, 삼계탕 먹을까?
삼겹살? 아, 뭐 갑자기 삼겹살. 아, 기다려봐. 아, 우선은 아, 맞다. 우리 가, 아이씨, 지금 하려고, 지금 안 하려고 했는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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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연우 엄마 뭐 줘요? 뭐야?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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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앉아 있어. 아, 이따가 저, 저녁에 와서 하려고 했는데.
뭐 하는데?
앉아, 앉아.
아, 앉아있어봐. 아, 뭐해?
아, 앉아 있어. 아, 나 이제 시간 아직 좀 남아서 빨리 하고 가야겠다.
하려면은 나 아까 일어났을 때, 일어나기 전에 했었어야지, 오빠. 서프라이즈로.
우리 같이 해야지.
아, 그래도 나 서프라이즈로.
우리 가족인데.
에이, 아빠가 준비한 건데 그렇게 먹으면 어떡해요. 아, 뭐야? 아, 뭐야?
어? 왜? 네.
뭐야? 무슨 케이크야 그거? 그런 케이크도 팔아?
어. 별로 안 좋아?
아, 징그럽다 근데 좀.
왜? 연우 좋아하니까.
아, 근데 진짜 같아요, 저거. 초콜릿이야.
아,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어?
어.
아유, 귀엽다. 그래도.
좋아, 그래도?
좋지. 맞춘 거야?
응, 맞췄어. 해달라 했어.
아이고.
아, 생일 주인공이 아직 뭐.
연우야! 일로 와!
아, 주인공이 아직 안 하는데 먹으면 어떡해요?
주인공! 주인공은 왜 안 와? 여기 있는데.
<laughs> 아니, 연우, 연우, 연우야.
응? 응? 아! 토마토예요? 어, 어, 불이야, 불! 불이야, 불!
불 끌게요.
불 끌게요. 우리 생일 축하 노래 불.
아니, 불 안 꺼도 되겠다. 그냥 하자. 아니, 아니야.
왜? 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랑하는 장수풍뎅이, 장수풍뎅이. 생일 축하. 어, 이거 꺼졌어. 우리 장수풍뎅이. 연우야, 장수풍뎅이. 우리 연우가 좋아하는 우리 연우 장수풍뎅이 오늘 처음 온 날이야. 우리 연우 장수풍뎅이 오늘 처음 온 날이야. 생일이야, 생일. 그래서 아빠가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어, 장수풍뎅이 봐봐, 연우. 우리 장수풍뎅이 좋아하는 사과, 대추, 포도, 대, 뭐야, 대추, 토마토, 샤인머스켓. 너무 이쁘지? 너무 이쁘지?
진짜로?
뭐 진짜로 가자.
팔월 팔일이잖아.
팔월 팔일 처음 온 날.
그럼 저건 뭐야?
봐봐. 아, 저 왜 또 열려있어? 봤어? 아 진짜?
보여. 이건 뭐야?
가져봐 저거 저거.
이거, 이거 놀리려고 하는 거지 지금.
아 저거? 뭘 놀려? 이거?
진짜로?
왜?
치워, 치워, 치워.
그쵸?
아 빨리 이런 장난하지 말고.
어, 뭐 장난이나 자꾸.
아 왜 그래? 아 재미없어 이런 거. 이거 풍뎅이 웬 말이야.
아, 참. 누구세요? 에?
숨은가 보다. 아이씨.
축하합니다.
아!
축하합니다.
아!
축하합니다. 장수풍뎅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중우가 중우가 근데 요거는 이제 흑톱밥. 근데 형수 왜 삐져 여기 지금?
아 장난치지 마.
장난치는 거 없는데.
아이씨 와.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장수풍뎅이 축하합니다. 장수풍뎅이 축하합니다.
아 왜 이렇게 오늘인데?
근데 저도 원래 알고 있었어요. 팔월 팔일 장수풍뎅이가 처음 온 날.
장수풍뎅이 장수지야.
<laughs>
아 빨리.
없어 지금.
진짜로?
어 가야지 이제 타임스퀘어로.
근데 형수님은 명품 이런 거 관심 진짜 없어.
가자 명품가.
없어 맞아.
사람이 명품이야. 진짜.
아이 또 있죠.
사줄게.
뭐?
사슴벌레. 붙을까? 오, 진짜.
축하합니다. 축.
어이구.
아,
아, 죄송해요.
아, 에어컨 때문에 그래. 근데 이럴 때 남편이 담배를 펴서 라이터를 안 꺼내주는 이게 선물이에요. 이게 진짜 엄청난 선물이에요.
재밌다.
네.
어, 재밌어.
담배갑 안에 있던 라이터 꺼내서 붙여주지 않은 게 선물이에요.
그지?
어.
아, 어, 소리 들었지?
어, 소리 난다.
우와.
새로운 거야.
오.
무슨 맛일까?
먹어봐.